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333 임홍삼 유튜브 채널 방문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2NE1 세트 산다라박 박봄 리뷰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산다라박 박봄 캐릭터를 보시면 딱히 기능이 없고요. 경험치 10%를 제공합니다. 이 캐릭터들은 이제 2009년에 출시한 캐릭터로서 그 당시에는 이제 막 캐릭터의 엄청난 기능 같은 게 거의 아예 없었죠. 경험치만 추가되는 느낌? 요즘 캐릭터들도 이런 식으로 그냥 피가 아예 안 뜨고 외형만 있으면 저는 오히려 더 긴장감 넘치고 재밌을 것 같은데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럼 바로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2NE1 박봄 캐릭터 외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이제 이런 2NE1 캐릭터 같은 경우는 매물도 거의 없다시피 하고요. 그리고 이제 2009년에 출시했으니까 뭐랄까요? 서든 역사학적으로다가 좀 귀한 캐릭터지 않을까. 이 캐릭터는 이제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사람들도 많이 가지고 있지도 않고 나중 가면 이제 보고 싶어도 보기 힘든 캐릭터들이죠. 이렇게 영상으로 남긴다는 게 대단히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캐릭터들은 모르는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이제 출시된 지 오래돼서. 그렇지만 2009년에 출시했지만 캐릭터 퀄이 되게 좋죠. 이 당시에 캐릭터들은 퀄이 좋은데, 그리고 좀 특이한 게 이제 머리 스타일이 있잖아요. 머리가 이제 헤드 머릿결 표현이 또 그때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전 이렇게 약간 레고 같은 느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등에 보시면 이렇게 서든어택이라고 써있죠.
앞머리 일자가 인상적이네요. 복장도 괜찮고요. 캐릭터도 상당히 높은 퀄리티가 느껴지네요. 어디 한 군데 뭐 이상한 점이 없어요. 딱 보시면 이렇게 하얀 실금 같은 게 아예 없네요. 마감이라고 하죠. 캐릭터 마감이 상당히 좋다. 퍼니 캐릭터나 다른 것들 보시면 좀 마감이 안 돼 있는 것들이 많아요. 보시면 하얀색 선이 막 돼 있고, 여러분도 느끼시는 그 거미줄 같은 그 선이 아마 있을 겁니다. 이 캐릭터는 이제 좀 중요하기 때문에 외형을 좀 철저히 보도록 할게요. 여러 각도에서 최선을 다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플리마켓에 캐릭터 4개 올라왔었거든요. 2NE1. 근데 이게 16만 SP라 가지고 고민하다가 안 샀는데 이제 매물이 없어졌습니다. 또 한 14만 정도면은 바로 살려고 했는데 그런 거죠 원래. 망설이다가 이제 다른 이제 소비자들이 사가는 그런 멋진 상황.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아, 16만원 좀 비싼데 이런 생각을 함으로써 저는 놓치고 이제 다른 사람은 사가고 그랬죠. 아, 근데 오늘 박봄을 보니까 또 퀄이 좋아서 살 걸 그랬나 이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아, 이 영구제였으면은 영구제에다가 파란 피까지 뜨면은 이제 무조건 사는데 그런 느낌.
네, 이 정도 됐고요. 그러면 점프 사운드 들어보겠습니다. 점프 사운드. 예, 약간 기본 캐릭터의 점프 사운드죠. 그럼 낙하 사운드 들어보겠습니다. 낙하 사운드. 예. 그 다음 투척 사운드 들어볼게요. 투척 사운드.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자, 그럼 레드 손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손모양. 자, M4를 들었을 때 윈체, 이분은 이제 AK를 많이 쓰셔가지고, 예, 총들이 이제 레드 손모양인데 이제 AK를 이렇게 다른 잡총이라고 해야 되나? 여러가지 총이 없으시더라고요. 완전 찐 AK 유저. 대단한 것 같아요. 이렇게 레드 손모양은 이렇고요. 제가 잠시 헷갈렸는데 방금 투척을 했잖아요. 이렇게
수류탄 투척!
이게 원래 산다라박의 투척 사운드인데 여기 닉네임이 박봄이셔서 제가 좀 헷갈렸어요 방금. 왜 산다라박 투척인데 박봄이라고 뜨지? 이런 느낌? 예. 닉네임이 박봄이셔서 제가 순간 멘붕이 왔습니다. 예. 예, 그런 걸 알려드리고, 예. 피가 안 뜨죠?
First kill!
이달의 캐릭터 활성화가 안 되면 이렇게 피가 안 떠요. 예. 활성화하면 될 것 같고요. 예. 이 정도 캐릭터 쓰면 활성화 해줘야겠죠. 그럼 킬 사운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킬 사운드. 예, 8kill이랑 1kill, 8kill 먼저.
Headshot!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Crazy kill!
여러분들도 닉네임이 박봄이라고 떠서 헷갈리실 수 있는데 지금 이 킬 사운드는 산다라박의 킬 사운드예요. 예. 그 다음 박봄 데스 사운드 들어볼게요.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딱히 죽을 때 막 멘트를 막 날리진 않네요. 그쵸? 근데 이분 아이디가 좀 대단한 게 2NE1 캐릭터도 있고 닉네임도 박봄이라는 거? 와, 이 박봄이라는 닉네임도 SP로 환산하면은 비쌀 텐데 대단합니다. 진짜 어마어마하죠. 그러면은 이제 산다라박 라디오를 들어보도록 하기 전에 줌인 사운드 한번 들어볼게요. 줌인 사운드. 이제 기본캐 숨소리랑 똑같죠? 줌인 사운드는 딱히 막 차이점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맞죠? 그 다음 이제 라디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다라박 라디오.
신속히 이동해. 엄호를 부탁한다. 후퇴하라. 지원 사격을 부탁한다. 대기하라. 날 따라와라. A지역, B지역. 적을 발견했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다. 적을 제거했다. 여긴 안전해. 알겠다. 좋아, 돌진하자. 거절한다. 좋았어. 목표 지점에 도착했다. 목표 지점을 보호하라.
예.
거절한다.
이 당시에는 이제 그 V키 특수 라디오가 없었죠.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아이디의 박봄이라고는 이제 이건 닉네임이고요. 이거는 산다라박의 라디오입니다.
Go, go, go! Covering fire. Fall back. I need backup. Hold position. Follow me. A site. B site. Enemy spotted. Taking fire. Help! Enemy down. Area clear. Roger that. Okay, let's move out. Negative. Nice shot. Bomb site entry. Guard the bomb site.
네, 잘 들었고요. 그러면 이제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드 산다라박 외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와, 진짜 확실히 요즘 캐릭터랑 느낌이 다르죠? 인기가 있는 게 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깨끗하고 캐릭터가 표현이, 그리고 이제 복장도 야무지고 구색이 잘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만들 때.
자, 이런 캐릭터를 리뷰하게 된 거를 상당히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이렇게 영상으로 남길 수 있다는 것이 대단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와, 이 상태로 파란 피해 영구제까지 된다? 무조건 사죠. 예. 출시해주면 바로 살 것 같아요. 이 분위기 그대로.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떻나요? 상당히 깔끔하지 않아요? 캐릭터가? 오, 제가 보기엔 흠잡을 데가 없어요. 외형적으로 진짜 와, 잘 뽑았다? 요즘 캐릭터들도 이렇게 잘 뽑으면 안 되나? 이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잘 뽑은 것 같아요. 딱 봐도 기품이 느껴지지 않나요? 예? 제 기분 탓인가요? 예. 진짜 잘 뽑았다 이런 느낌. 박수 한번 칠게요. 완벽해, 완벽해. 그 다음 점프 사운드 들어보겠습니다. 점프 사운드. 점프 사운드는 기본이죠. 예. 낙 사운드 들을게요.
아, 그래도 낙하 사운드가 기본 캐릭 사운드는 아니네요. 들어보니까 아마도. 예. 그러면 이제 블루 손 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봄의 손 모양이죠. 예. 자, M4로 들었을 때 이런 느낌. 군더더기가 없어요. 예. 장갑도 깔끔하고 아주 퍼펙트합니다. 예. AK 매트, AK 블랙 라벨. 오, 블랙 라벨이랑 색상 조화가 잘 어울리네요. 장갑이랑. 예, 이거는 AK 맨리, AK 블랙, 그 다음 이제 AK 실버 호크, 그 다음 이제 AK 골드, 그 다음 AK 백호 소음기죠. 그 다음에 이제 TRG 블랙. 오, 깔끔하네요. 깔끔해. 자, 잘 봤고요. 투척 사운드 한번 들어볼게요. 투척 사운드 한 번 더. 예, 한 가지죠. 투척 사운드는. 자, 이제 kill 사운드를 들어야겠죠. 자, 박봄 kill 사운드, 산다라박 death 사운드 들어볼게요. Kill 사운드 먼저.
First kill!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Fantastic! Crazy kill!
예, 발음 끝내주죠. 예. 그 다음 이제 다라 death 사운드.
Double kill!
다라도 마찬가지로 죽었을 때 그렇게 멘트를 치지 않아요. 요즘 캐릭터 같은 경우는 딱 죽었을 때 윽, 내가 죽다니, 윽, 뭐 봄아 도와줘, 이런 식으로 막 나의 복수를 해줘 이러면서 막 멘트를 치는데, 예, 이거는 아니라는 거. 그 다음에 박봄의 줌인 사운드 들어볼게요. 줌인 사운드. 예, 이제 다라랑 봄이랑 둘 다 이제 줌인 사운드는 이제 기본이죠. 기본. 숨을 내쉬는.
호흡을 구사하는 줌인 사운드였고요. 그 다음 이제 봄 라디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신속히 이동하라. 엄호를 부탁한다. 후퇴하라. 지원 사격을 부탁한다. 대기하라. 모두 따라와. A 지역, B 지역. 적을 발견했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다. 적을 제거했다. 이곳은 안전하다. 알겠다. 좋아, 돌진하자. 됐거든? 좋았어. 목표 지점에 도착했다. 목표 지점을 보호하라. Go go! Covering fire. Fall back! I need backup. Hold position. Yeah, follow me! A side. B side. Enemy spotted. Taking fire! Help! Enemy down. Area clear. Roger that. Okay, let's move out. Negative. Ooh, nice shot. Bomb site entry. Guard the bomb site. Go, go! Go, go!
와, 진짜 대단한 캐릭터네요. 예. 이상으로 그 서든어택 2NE1 산다라박 박봄 세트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캐릭터를 지원해주신 서든 유저 박봄님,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이상으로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3333 뿅.